오늘 해볼 게임 전쟁 자라 투입니다. 탐험 슈팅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이 게임을 가져온 이유는 정말 단순합니다. 제목이 너무 안 해보고 넘어갈 수가 없어서 정말 궁금해서 가져온 게임입니다. 정말 어떤 게임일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처음 맞이했을 땐 마치 슈팅 게임인 것처럼 자라 위에 타고 있는 쥐 녀석을 조종해서 적들을 무찔러야 합니다. 근데 이 게임의 진정한 장르는 방치형 게임입니다. 매 웨이브마다 나오는 적들을 무찌르고 얻은 돈을 통해 업그레이드해 나가며 최대한 높은 레벨에 도달하는 게 이 게임의 플레이 방식이죠. 방치형 게임의 특징을 따라 자라를 타고 있는 쥐 녀석은 무쓸모입니다. 대신에 우리와 동행하는 유닛들이 모든 걸 다 해주죠. 처음에는 돌격부대와 공격대로 시작하여 나중엔 풍선여단과 두꺼비까지 전투에 참전합니다. 유닛의 레벨을 올릴수록 데미지가 증가하고 유닛 수도 추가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살펴본다면 너무나 평범하고 기본적인 방치형 게임이겠죠. 그래서 여기에다 추가적인 요소들을 몇 개 넣어놨습니다. 우선 유닛 업그레이드 측에 애들 레벨과는 별개로 보급품 시스템을 넣어놨습니다. 보급품을 구매하면 세 개의 옵션 중 하나를 골라 해당 유닛 혹은 부대에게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게임의 레벨이 올라갈수록 보급품에서 나오는 레벨도 높아지고 종류에 따라 이미 지니고 있는 보급품의 레벨도 올릴 수 있습니다. 유닛들의 장비 같은 느낌이기에 전투력을 확실히 끌어올릴 수 있는 시스템이죠. 자라도 또한 장비 장착이 가능합니다. 총 여섯 개의 장비를 낄 수 있는데 장비는 스무 개의 보석을 사용하여 뽑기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라는 쓸모없으니 무조건 방어구만 챙겨가시면 게임 진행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게임 도중에 사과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이 사과는 오 분마다 실행할 수 있는 캠핑을 통해 요리에 사용됩니다. 요리에선 랜덤하게 버프가 튀어나오며 이 버프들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으니 꾸준하게 요리를 먹여 팀의 전투력을 높일 수 있죠. 다음에 살펴볼 것은 파일럿과 영웅입니다. 사실 이 게임에서 파일럿은 쓸모없다 생각될 수 있으나 파일럿마다 액티브 스킬과 패시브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열심히 싸우고 있는 동료들을 응원해줄 수 있으니 훌륭한 응원단장이라 칩시다. 영웅은 직접 전투에 나가 싸우는 특수 유닛입니다. 최대 세 명까지 출전시킬 수 있으며 파일럿과 동일하게 액티브 스킬과 패시브를 지니고 있어서 전체적인 전투에 도움을 줍니다. 전투에 참전한 파일럿과 영웅은 일정 경험치를 얻을 때마다 레벨업을 하고 레벨업을 할수록 스킬 효과가 좋아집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디엔에이입니다. 게임상에서 얻을 수 있는 디엔에이 포인트를 통하여 유닛마다의 특성을 찍어줄 수도 있습니다. 오픈된 유닛에 따라 찍을 수 있는 게 다르며 보석을 사용하여 돌연변이도 얻을 수 있습니다. 돌연변이도 세 개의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하여 획득하게 되고 획득한 돌연변이는 영구적으로 발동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가장 핵심이 되는 시스템인 맵이 있습니다. 게임의 설정은 인간이 멸종한 시대에서 인간의 디엔에이를 모아 인간을 부활시킨다는 쥐와 자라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맵을 돌아다니며 인간의 디엔에이를 모은다는 설정이죠. 야, 좀 빨리 좀 가라. 아이고 진짜. 야, 여기서 저기까지 오는데 몇 분이 걸리는 거야 도대체. 각 구역마다 특정 건물이 세워져 있으며 그곳을 점령하면 일정 시간마다 자원을 획득할 수 있죠. 맵을 이동하는 방식은 일정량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형식인데 만일 이전에 점령했던 땅이라면 목재를 이용하여 도로를 깔아 빠르게 이동하는 방법도 있고 빈 땅에는 연구소나 훈련소 등을 깔아 팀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생 시스템이 있습니다. 전투 도중에 자라가 쓰러지면 다음 세대의 자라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돌연변이 중 하나를 골라 보너스를 가지고 다시 시작하게 되죠. 환생 시엔 아쉽게도 애들의 레벨과 보급품은 초기화됩니다. 그러나 이미 찍어놓은 특성과 돌연변이, 점령한 지역은 유지되니 안심하도록 합시다. 사실 이 게임은 따지고 보면 평범한 방치형 게임이긴 합니다. 애들이 잡힐 때까지 바라만 봐야 하고 돈이 모이면 애들을 업그레이드하며 해당 지역을 다 점령했다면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서 그 지역을 점령하는 식이죠. 그런데도 이상하게 퀄리티 높은 3D 전투가 매력적이고 느릿하게 이동하며 지역을 점령하는 자라를 바라보게 되는 이상한 게임이었습니다. 경쟁도 없이 느긋하게 혼자서만 즐기는 게임이고 게임 내에서 자원을 생각보다 잘 퍼주기에 현질도 필요 없으니 취향이 맞다면 멍하니 시간 때우기 좋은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쥐와 자라가 인간의 무기를 사용하여 같은 동물을 때려잡는 이유는 알 수 없었던, 도대체 왜 인간을 되살리려 하는지 스토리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게임상의 오류로 글씨가 나오지 않아 조금은 아쉬운, 생각보다 보는 맛이 화려한 방치형 게임 전쟁 자라 투였습니다. 잘가, 고생했어! 세 번째 이름은 처칠. 음, 영국 자라인가봐요.